우리는 집에 대한 꿈을 꾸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내일을 살아갈 힘을 집에서 얻습니다. 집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그 무엇보다 소중한 희망이며 따뜻한 위로임을 알기에 진아건설은 생각합니다. 사람을 행복하게, 삶을 이롭게. 진아건설이 아파트를 지어온 원칙이자 고객들의 사랑을 받아온 이유입니다. 삶을 이롭게 하는 집, 진아리채. 진아리채는 사는 사람이 행복한 집, 삶이 넉넉해지는 집을 고객과 함께 꿈꿔왔습니다. 집터를 고를 때도 가까이 있는 숲을 먼저 봤습니다. 자연은 집 밖에 있지만 집을 가장 풍요롭게 하는 삶의 조건이 될 테니까요. 내부 구조를 만들 때는 사람의 움직임을 섬세하게 그렸습니다. 기술 제일주의, 품질주의, 정도경영이라는 진아건설의 기업 이념 맨 앞자리에는 언제나 사람, 삶을 이롭게 하는 주거공간의 철학이 자리합니다. 아파트 하면 진아리채. 진아리채가 명품 아파트의 대명사로 자리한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아파트 사업에 뛰어들어 진월동, 송화동, 수완지구, 양산지구, 선운지구까지 오직 아파트를 연구하고 더 나은 아파트를 짓기 위해 혁신을 거듭해왔습니다. 광양 중마동, 순천 오천지구, 대구 테크노폴리스, 내남지구 진아리채까지 진아리채의 명성과 신뢰는 거듭된 완판 신화를 통해 쌓여왔습니다. 오직 살아본 사람들의 입소문으로 이뤄낸 쾌거였습니다. 광주광역시 우수시공아파트 선정, 대한민국 산업포장, 대통령 표창장, 건설교통부 장관 표창장. 진아리채의 브랜드 가치는 고객들의 박수와 신뢰로 만들어졌습니다. 저마다 꿈꾸는 집은 다릅니다. 하지만 공통분모가 있습니다. 자연과 호흡하는 집. 사는 사람이 편리하고 만족스러운 집은 집이 갖춰야 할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사람을 우선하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 삶을 편리하게 하는 가변형 공간과 특화된 설계. 숨쉬는 것이 행복하고 생활이 편리한 아파트. 진아리채는 집의 기본을 지켜 고객의 삶을 이롭게 하고 백년 건축의 기초를 닦겠습니다.
기업이 건강해야 사회도 건강하다는 사실, 진아건설은 잘 알고 있습니다. 진아건설이 성실하고 꾸준히 지역사회와 함께해온 이유입니다. 땀 흘리며 함께해온 직원들의 삶을 살피는 일도 소홀하지 않았습니다. 바른 기업이라야 바른 집을 지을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집이 늘어난다는 것은 신뢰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 일. 행복한 집이 많아진다는 건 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일입니다. 신뢰를 설계하고 행복을 짓겠습니다. 집에 대한 남다른 생각. 진아건설 진아리채.